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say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All you know is, honey, that you're fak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안녕하세요. 세종청담부동산 썬소장입니다. 추석 명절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온 첫날입니다. 추석 연휴 편안하게 재충전하셨길 바라며 새로 시작하는 일상 힘차고 건강하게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에 나왔습니다. 제가 가장 최애하는 마을인데요. 그동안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애하는 이유는 필승이가 장군면 대교리 밤실마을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촬영을 마치고 나면 필승이를 만나러 가보려고 합니다. 명절 잘 보냈을까요? 잘 보냈겠죠? 세종시 신도심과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부지에 나왔습니다. 국사봉 자락에 둘러싸여 있는 아늑하고 포근한 터인데요. 직접 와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분지 형태로 정말 평화롭고 아늑한 느낌이 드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우리 전원주택 부지 4필지를 매매하는데요. 용도지역, 생산관리지역, 지목대지, 면적은 첫 번째 필지 555제곱미터로 168평, 두 번째 필지 586제곱미터로 177평, 세 번째 필지 550제곱미터로 166평, 네 번째 필지 905제곱미터로 274평입니다. 부지 내 도로는 각 필지별로 130.9제곱미터로 39.6평입니다. 도로부지 매매 가격은 매우 저렴하게 지분을 이전해 준다고 합니다. 공용 지분에 대한 부담을 크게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전원주택 부지 입지는 서세종 IC 5.8km로 차량 10분, 세종정부청사 5.6km로 차량 13분 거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고운동 경계는 992m로 차량 3분 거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신도심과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우리 전원주택 부지 방향은 남향으로 햇볕이 아주 잘 들고요. 전원주택 부지 뒤편으로 국사봉이 위치해 있습니다. 국사봉은 다들 아시겠지만 좋은 기운이 서려 있는 산인데요. 그 국사봉 아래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명당터라는 부분은 제가 구구절절 설명드리지 않아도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종시 고운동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 전원주택 부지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전원주택 부지 앞을 지나가고 있는 아스콘 포장도로입니다. 이 위로 가도 마을이 있는데요. 국사봉 전원마을입니다. 산 정상에 위치한 전원마을로 풍광이 아주 수려한 전원마을이고요. 이 반대 방향으로 가면 세종시 고운동과 세종시 장군면 봉안리, 도계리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전원주택 부지 이 아스콘 포장도로에서 바로 진출입이 가능한데요. 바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필지가 우리 전원주택 부지 첫 번째 필지입니다. 면적은 555제곱미터로 168평입니다. 전원주택을 짓고 텃밭으로 사용하기에 적당한 면적의 부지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 기초공사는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주택을 지으시면 됩니다. 주변을 보시면 온통 숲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햇볕이 잘 들지 않는 것도 아니고요. 현재 시간 오후 4시인데요. 햇볕이 아주 잘 들고 있습니다. 남향으로 주택을 배치시킬 수 있습니다. 칡넝쿨이 아주 엄청납니다. 세종시 신도심에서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청정지역입니다. 아, 여기 댕댕이가 있는데요. 시베리안 허스키를 좀 닮긴 했는데 아주 순합니다. 한창 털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털갈이를 끝내고 멋진 모습으로 변신하길 바라봅니다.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상당히 오래전에 이곳에 정착을 하셨다고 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을 하고 계시고요. 우리 주택 부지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 필지가 두 번째 필지입니다. 두 번째 필지는 586제곱미터로 177평입니다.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주택을 배치시킬 수 있고요. 바닥 콘크리트 기초공사는 완료되어 있습니다. 바로 주택을 지으시면 됩니다. 현재는 텃밭으로 활용하고 계시는데요. 햇볕이 정말 잘 듭니다. 남향으로 배치시킨다면 하루 종일 햇볕이 쨍쨍할 것 같습니다. 저 멀리 고운동 아파트 단지가 보이네요. 고운동 아파트 단지가 손에 잡힐 듯이 아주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필지가 세 번째 필지입니다. 세 번째 필지는 550제곱미터로 166평입니다. 콘크리트 바닥 기초공사가 완료되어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 필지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네 번째 필지인데요. 네 번째 필지는 조금 더 넓습니다. 905제곱미터로 274평입니다. 네 번째 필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번째 필지 주변으로는 밤산입니다. 밤이 많이 떨어진 것 같네요. 밤송이가 많이 있습니다. 아래쪽 토지와는 단차가 있습니다. 경계는 확연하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경계로 인한 부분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건물이 축조되어 있고요. 이 가건물은 멸실을 하고 전원주택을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향이 동향인데요. 동향 쪽에 세종시 고운동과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를 연결하는 아스콘 포장도로가 있습니다. 1차선 도로인데요. 2차선으로 확장 예정이라고 합니다. 2차선으로 확장이 되면 우리 전원주택부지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네요. 바로 옆에 주택이 있어서 전혀 외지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 물소리가 들리는데요. 계곡이 있습니다. 국사봉 깊은 산중에서 내려오는 깨끗하고 맑은 계곡물이라고 합니다. 물소리만 들어도 아주 시원하네요. 위쪽 토지와 경계는 이렇게 석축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석축 안쪽을 활용해서 주택을 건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네 필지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직접 와서 보니 지도에서 보는 것과 달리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이 드는 부지입니다. 세종시 신도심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상 현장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우리 토지 입지 및 주변 환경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가 위치한 곳이고요. 세종시 고운동 차량 3분, 대전 당진고속도로 서세종 IC 차량 10분, 세종정부청사 차량 13분 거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국사봉 아래 아늑하고 포근한 산자락에 위치한 우리 토지 주변 항공사진입니다. 매매 필지는 4필지이고요. 첫 번째 필지 전용 555제곱미터로 168평, 도로 130.9제곱미터로 39.6평. 두 번째 필지 전용 586제곱미터로 177평. 세 번째 필지 전용 550제곱미터로 166평.
네 번째 필지 전용 905제곱미터로 274평입니다. 세종시 신도심 주변 아늑하고 포근한 남향의 전원주택부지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토지 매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 중개유형 매매, 중개대상물 대지, 용도지역 생산관리지역, 건폐율 20%, 용적률 80% 이하이고요. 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용현황 나대지, 방향은 남향이고요. 매매가격 첫 번째 필지 5억 1천만원, 두 번째 필지 5억 4천만원, 세 번째 필지 5억 1천만원, 네 번째 필지 8억 3천만원입니다. 지금까지 국사봉 아래 명당터에 위치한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 전원주택부지 현장에서 세종청담부동산 썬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